오늘 선미씨 가시나 메이크업 해볼게요. 일단 파운데이션부터 바를 건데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 페탈 Y 바닐라 컬러로 선미씨의 잡티 하나 없는 뽀얀 피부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피부톤보다 밝은 컬러로 수아도르 브러쉬고요. 벌써 선미씨 닮았다고 해주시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선미씨가 이번에 정말 정말 독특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죠? 일단 발라놓은 부분을 물먹인 에스쁘아 스펀지로 펑펑펑 두드릴게요. 골고루 펴야 하고 또 잡티가 무대에서도 완벽하게 잘 안 보일 수 있게 컨실러 작업을 잘 해야 해요. 일단 한 톤으로 깨끗하게 발라놓고 이목구비를 좀 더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신경 써서 해야겠어요. 보통은 브러쉬 스펀지 다 써요. 근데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마다 스펀지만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연예인이라고 브러쉬만 쓰고 연예인이라고 스펀지만 쓰는 건 아니고요. 디자이너 선생님마다 달라요. 중앙을 한 번 더 터치해서 선미씨가 이마가 동그랗고 예쁘시거든요. 이 부분을 저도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요. 눈 밑에 붉은기도 잡고요. 남은 여분은 목에도 좀 발라볼게요. 그 다음에 맥의 프로 컨실 앤 코렉트 팔레트 라이트 컬러로요. 이 레몬 컬러로 얼굴 중앙, 이마, 코 끝 이렇게 밝혀볼게요. 앞볼을 레몬 컬러로 밝혀서 광대를 한번 터치해주고요. 브러쉬는 피카소 프루프라인의 08번 컨실러 브러쉬입니다. 그다음에 미간, 오똑한 코끝을 위해서, 그 다음에 동그란 이마를 위해서 특히 이 부분이 제일 볼록해 보일 수 있게 하이라이트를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스펀지로 블렌딩 해줍니다.
이 범위가 딱 그 부분에 하이라이팅 될 수 있게 그대로 스펀지를 두드려서 고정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컨실러까지 해놓고요. 작은 잡티들을 로라메르시의 SC3번 카뮤플라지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볼게요. 브러쉬는 피카소의 712번 컨실러 브러쉬고요. 큰 설명 없이 작은 잡티에 작은 브러쉬로 찍듯이 바르시면 됩니다. 커버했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뽀송하게 해볼 건데요. 오늘은 에스쁘아의 퍼펙트 오일 컨트롤 프레스드 파우더를 써보겠습니다. 브러쉬로 두드리면서 발라줄게요. 이것도 수아도르 브러쉬고 뽀송하게 투쿨포스쿨 아트바이로댕으로 쉐딩을 해볼 건데요. 선미 씨의 얼굴 선 느낌을 따라서 저도 좀 더 작게 쉐딩을 해보겠습니다. 피카소의 602번 브러쉬고요. 가장자리부터 언니 시청자 많아서 조금 떨리시나요? 아, 당연히 떨리죠. 근데 떨리는 반면에 저는 많이 채팅도 빠르고 많이 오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수아도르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중간 컬러로요. 이마가 조금 더 동그랗게 보일 수 있게 이 사이드를 아까 하이라이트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 가장자리로 살짝 들어와주면 여기가 또 볼록해 보이죠? 그래서 이마가 여기가 조금 더 동그랗게 들어올 수 있게 했고요. 턱끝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광대 밑도 한 번 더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노즈 쉐딩을 해줄 건데요. 오똑한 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쉐딩 컬러로 눈썹 아랫단부터 시작해서요. 사이드를 타고 내려올게요. 맥의 236번이랑요. 이거는 221번입니다. 오똑한 콧대를 위해서. 그 다음에 코 이 부분이 아니라 코 완전 끝부분을 선명하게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턱 밑도 인중도 살짝 잡아주고요. 이 선명한 콧볼을 그 다음에 애교살이 또 통통하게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을 원래 제 모양보다 더 통통하게 둥글게 잡을게요. 그 다음에 눈 두덩이도 살짝 잡아서 뒤는 올리듯이 음영감을 잡아놓을게요. 그 다음에 입꼬리를 여기를 살짝, 입꼬리가 타이트하게 딱 올라가 있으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선미 씨는 앞이 약간 일자처럼 가서 끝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 모양에 맞게 그려볼게요. 스킨푸드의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2호 그레이 브라운에서 두 가지를 믹스해서 쓸 거고요. 피카소의 301번으로 발라볼게요. 살짝 당겨 올려서 눈썹을 촘촘히 메꾸는 느낌은 아니어서요. 살짝살짝 자연스럽게 빈 부분이 있어도 될 것 같고 눈썹 자체가 길지 않고 약간 짧더라고요. 이렇게 색을 칠해놓은 다음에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의 스톤 그레이를 사용해서 자, 꼬리가 올라가 있어서 브로우를요, 약간 밝은 브라운을 쓰신 것 같아가지고 키스미의 헤비 로테이션 컬러링 아이브로우 6호를 사용해서요. 눈썹을 살짝 밝게 덮어볼 건데 요거는 핑크빛이 있는 베이지 브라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를 드디어 넘어가 볼 건데요. 선미 씨가 기본적으로 섀도우 베이스 컬러를 핑크빛을 쓰셨고 그 위에 골드랑 약간 메탈 컬러를 눈 중앙에 얹어서 양 사이드를 블랙 느낌으로 번지게 퍼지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오늘 후다뷰티 팔레트를 써볼 거예요. 이거는 rose gold edition이고 여기에서 지금 요 두 컬러를 사용해서 베이스 컬러를 써볼게요. 피카소 207A번으로 홀까지 아래서부터 터치해서 위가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게 발라주시고 뒤는 올라가듯 펼칠게요. 언더에도 똑같은 컬러를 중앙에다가 바를게요. 애교살 그린 부분까지 그라데이션 되게 이렇게 해놓고요. 가운데는 요 골드 느낌? 브론즈 느낌 메탈 컬러를 사용해서 가운데를 쓱 이렇게 해놓으시고 메이크업 포에버의 골드 다이아몬드 파우더를요, 가운데에 총총총 얹어볼게요. 언더에도 중앙에 똑같은 컬러를 가운데만 찍듯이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스타릿 파우더 13호인데 이게 거의 화이트빛이 나는 베이지 펄이에요. 이거를 저 눈 앞머리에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해줄게요. 앞머리랑 요렇게 부리 모양으로 앞머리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 이제 앞뒤 포인트를 잡아야 해요. 요거는 꾸셀 브러쉬고요. 이걸 이 팔레트에 있는 완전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귀부터 시작해서 떴을 때 이 부분이 띄어져 있게 눈은 굴려서 들어오고요. 앞머리도 블랙으로 앞 포인트를 주세요. 언더도 이 부분을 눈매랑 살짝 떨어지게 이렇게 내리듯이 펼쳐주세요. 이렇게 해주고요. 반대쪽도 여기도 띄어서 올라간 듯이 굴려 들어와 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앞뒤를 잡아줄게요. 언더 점막을 블랙으로 살짝 연결해서 잡았고요. 그 다음에 라인은요, 오늘 펜슬로만 그리려고요. 슈에무라의 인텐스 블랙 펜슬 라이너고요. 되게 가느다란 라이너예요. 이 블랙 라이너로 점막이랑 꼬리랑 뒤는 섀도우 가이드 라인이랑 똑같이만 잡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머리 부리를 살짝 내리듯 잡을게요. 그 다음에 속눈썹을 제가 약간 무거운 느낌이 나는 아이미 속눈썹 37호를 좀 커팅해서 뜨문뜨문 붙여볼 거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속눈썹 붙여놨고요. 키스미 롱앤컬 마스카라 헤로인 메이크 롱앤컬 마스카라 블랙을 사용해서 위아래를 발라볼 건데요. 위에는 원래 속눈썹이랑 연결되게만 뿌리 위주로 발라주고 언더 속눈썹도 한 두 번씩 발라서 이렇게 해놓고요. 립을 바르고 그 다음에 블러셔가 어느 정도 바르면 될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하이라이트 먼저 할게요. 엘프의 시그마 브러쉬 F03번을 사용해서요. 여기 광대 쪽에 살짝 하이라이트 들어가는 감이 있어요. 움직일 때 보면 여기 하이라이트가 살짝. 립은 슈에무라의 슈프림 마트 레드 156번 가지고 왔거든요. 약간 푸른빛도 도는 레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발라볼 건데 일단 입술 라인을 컨실러로 정리를 좀 하고 발라볼게요. 하트 모양으로 잡아놓고 이거를 컬러를 한번 보고 손으로 그라데이션 시켜놓고 다시 안쪽을 덧바를게요. 블러셔는요, 이니스프리의 향기 머문 라벤더 컬러로 살짝 볼 아랫단을 터치를 해주고 브러쉬는 피카소 107번입니다. 어디 이쪽에 점이 있으셨는데 이 정도면 되겠죠? 오늘 괜찮았어요? 여러분? 마음에 드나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 미안하고 가시나? 안 하고 가시나? <laughs> 떠나가시나? 좋아요 안 누르시나? 나?